Genes are passed down from parents to offspring, often determining traits like hair color, personality, and even eye color. My genes are blue.
Sydney Sweeney has genes.
요즘 이 광고 때문에 미국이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미국 유명 배우 시드니 스위니가 등장하는 아메리칸 이글의 청바지 광고. 자세히 뜯어보니까요, 유전자와 청바지의 발음이 모두 jeans라 스위니가 좋은 청바지를 가졌다는 말이 좋은 유전자를 가졌다는 말로 해석될 수도 있다는 건데요.
Sydney Sweeney has genes.
실제로 광고 포스터의 유전자를 청바지로 고친 캠페인도 있어 이런 헷갈림도 사실 다 의도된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닌데요.
My genes are blue.
이 멘트와 함께 보이는 배우의 파란 눈동자, 여기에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해요.
이 서구 사회에서는 blue라는 색이 오래전부터 blue blood라고 파란 피라고 해서 귀족과 순수 혈통을 상징하는 데 쓰이기도 한 색깔이거든요. 단순히 고급 이미지를 넘어서 우월성을 은연중에 강조하는 방식으로 서구에서도 많이 쓰였습니다.
이 광고가 나온 뒤 미국은 완전히 뒤집어져서요. 도자캣 같은 유명 가수와 여러 인플루언서들의 강한 비판이 이어졌고요. 미국 내 전문가도 이 광고가 특정 유전자의 우월함을 강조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Says that they have good genes, it then signifies that there are bad genes. Then what are bad genes then?
근데 이 광고 미국 사람 모두가 한마음으로 비판하는 건 아니라는데요. 광고 매체 특성상 출연 배우인 시드니 스위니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졌을 뿐이라는 겁니다.
So you have to be a bit edgy, a bit provocative. They had a red hot star, provocative script, and they caught the timing perfect. It's going to be great for the brand. I mean,
또 이 광고를 두고 인종차별이라고 하는 건 확대 해석이다, 비판이 지나치다라는 의견도 꽤 많아서요. 현재 미국은 이 광고를 두고 두 쪽이 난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실 미국은 다인종 다문화 사회인 만큼 이런 문제에 상당히 민감하잖아요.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조지 플로이드가 숨졌을 당시 미국 전역에서 흑인 인권 시위가 일어났을 만큼 다양한 인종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지양하는 일명 정치적 올바름이 미국 사회 내 주류 흐름이었는데요. 최근 들어 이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기류가 달라지고 있다고 해요.
최근에는 점점 비백인 민족이나 인종의 인구도 많아지고 그들의 존재감이 점점 커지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는 사람들도 미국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미국 내 백인 인구는 계속 줄고 있는데요. 1990년 75%였던 백인 비율은 2020년 50%대까지 뚝 떨어졌어요.
극단적인 인종주의적인 경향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지금 이런 반 PC적인 운동이 일어났을 때 적극적인 비판을 하기보다는 그냥 모른 척하거나 방관하는 경우도 많고, 그게 이제 미국 사회의 어떤 인종 민족적 비율의 변화와도 이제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까지 적극적으로 참전하면서 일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I think her ad is fantastic. Okay.
청바지 광고가 화제되자 자신의 SNS에 가장 핫한 광고라고 응원하면서 청바지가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다고 언급해 아메리칸 이글의 주가가 20% 급등하기도 했어요. 그야말로 화력이 폭발한 거죠.
자기가 인종차별주의자로 몰릴까봐 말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트럼프는 공개적인 정책으로서 혹은 공개적인 자기 소셜미디어 계정으로서 얘기해 주는 것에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정치적 올바름을 비판해왔고요.
Once again, we've seen that political correctness is deadly.
최근에는 정치적 올바름 행보를 보여온 월트 디즈니 컴퍼니를 조사하겠다며 공식 서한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월트 디즈니는 미국 역사에서 차별받고 소외된 인종, 성, 계층을 존중하는 일명 DEI 기조를 회사 정책에 적용해왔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은 월트 디즈니가 DEI 정책을 펴면서 오히려 고용 기회의 평등을 위반한 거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고 해요. 이에 호응하듯 공화당 지지자 중에선 DEI 기조를 폐지해야 한다는 비율이 85%에 달했는데요. 전체 유권자 사이에서는 찬성과 반대가 반반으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라 미국 내의 분열은 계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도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 강경한 메시지를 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치밀한 의도가 깔려 있다고 전문가는 보고 있어요.
현재 뭐 무역 분쟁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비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영 지지층의 강력한 어떤 지원에 힘입어서 계속 그 정책을 실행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메시지를 내는 것 자체가 지지자들에게 만족을 주고 지지 기반을 강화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더 강하게 메시지를 낸다고 생각해요.
요즘 미국을 뒤흔들고 있는 청바지 광고, 미국 사회 내 분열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이 광고 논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My genes are blue.
Sydney Sweeney Casper Keen.